장내 유산균 밸런스를 고려해 질 유래 특허 유산균과 장 건강을 위한 유산균 19종을 배합한 그린몬스터의 이너블라썸 유산균입니다. 올리브영과 자사몰에서 만날 수 있는 그린몬스터의 이너블라썸은 장에 도달하기까지 생존할 수 있도록 코팅 기술력을 적용했습니다. 건강한 여성의 질에서 유래한 특허 유산균이 배합되어 있고 임산부와 수유부를 포함해 전 연령 누구나 먹을 수 있는 안전한 제품이에요. 유산균 전용 용기를 사용해 외부 환경으로부터의 영향을 최소화해서 변질에 대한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. 건강한 부원료로 채우고 원칙을 지켜 안전하게 생산하여 안심하고 섭취할 수 있어요. 이너블라썸은 합성향료와 젤라틴을 사용하지 않은 100% 식물성 소형 캡슐로 만들었고 작은 크기로 목 넘김이 편합니다. 그린몬스터의 이너블라썸을 매일 아침 하루 한 정 충분한 물과 함께 섭취하고 있어요. 매일 장시간 앉아서 업무를 보고 운동 시간이 많이 줄어서 장 건강 등 고민에 도움을 받고 있는 유산균입니다. 불규칙한 식생활 습관으로 불편해진 장을 위한 관리가 필요할 때도 도움받을 수 있는 꼭 필요한 유산균이에요. 한국 소비자 만족지수 1위 브랜드 그린몬스터의 안전하고 건강하게 만든 꼭 필요한 유산균 이너블라썸입니다.